네, 여러분들 어떻게 하면 독후 감상문을 잘 쓸 수 있을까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었고요. 이번에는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독후 감상문을 쓰기 위해서 독서하는 방법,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읽을 수 있을까, 그 읽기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여러분들 국어 시간에 소설 배우면서 우리가 너무 많은 이론들을 막 배우고 그걸 적용하고 하는 과정에서 머리가 아프죠. 그리고 이제 객관식 문제 풀고 막 주관식 서술형 풀고 막 이러려다 보니까 소설 자체를 감상하는 게 아니라 그 내용 자체를 이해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암기하듯이 공부하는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그런데 책을 그렇게 읽다 보면 그게 습관이 되면 어떤 책을 읽어도 그 책의 주제가 무엇이고 그 책을 통해서 작가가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지 전달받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여러분들은 짧은 단편들을 가지고 이제 작가가 이 주인공을 통해서 나에게 어떤 얘기를 하고 싶은 것인가 라는 그런 감상 중심의 독서 연습을 해보도록 할 겁니다. 자, 그럴 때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할 것들 몇 가지만 좀 얘기를 해줄게요. 우선 당연하겠죠? 제목이 중요합니다. 자, 이 제목이라는 것은요, 항상 무엇과 연관이 있냐면 주제와 연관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최인훈의 광장 읽었죠. 자, 제목이 광장이에요. 분명히 광장, 어떤 이렇게 열리고 광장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 게 아니라 굉장히 상징적인 그런 표현으로 광장이라는 게 나오는데요. 그 광장 말고도 밀실이라는 게 또 나오고요. 뭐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왜 하필이면 제목이 광장일까 생각하면서 한번 읽어봐야 되겠죠. 우리가 또 이상의 날개를 읽었습니다. 어떤 미친 사람이 나오죠. 어떤 남자가 나와서 막 이상하게 막 약 먹고 그래요. 근데 제목이 날개예요. 왜 날개일까? 나중에 막 뭐가 나오는 것 같죠, 막. 그쵸? 왜 그렇게 날개라는 것을 제목으로 했을까? 상상하면서 읽어보는 거예요. 물론 책을 다 읽을 때까지 그 제목의 의미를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괜찮아요. 그렇지만 책을 다 읽고 나서는 반드시 이 주제와 제목을 연관시켜서 생각해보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요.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죠. 어떤 것을 느끼려면 느끼기 위한 목적물이 있어야 된다. 그게 바로 근거입니다. 자, 우리는 주로 소설의 구성의 3요소라고 해서 인물, 사건, 배경을 배웠죠. 자, 그런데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가르쳐주는 거, 배우는 거 암기하듯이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직접 인물, 사건, 배경에 대해서 한번 분석하는 그런, 분석하면서 한번 읽어보는 그런 연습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우선 인물을 볼 때는요, 제일 중요한 것이 인물의 어떤 성격입니다.
그래서 우리 최윤의 광장에 보면 명준이가 나오는데 그거 보면은 막 생각이 되게 많죠. 막 생각이 되게 많고 뭔가 음흉한 듯 하면서도 막 약간 이상한 그 어떤 그런 느낌이 있죠. 뭔가 명쾌하지 않잖아요. 그렇죠? 막 결단력 있고 막 그런 모습보다는 막 여러 가지 모습들이 나오죠. 또 이상의 날개에서도 그 주인공 보면은 뭔가 우리가 이제 생각하는 젊은 남성의 모습은 좀 아니죠. 그렇죠? 그런 모습의 어떤 주인공들을 보면서 왜 저 주인공들은 저런 성격을 가졌을까? 왜 작가는 주인공을 저런 성격으로 만들었을까? 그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주인공의 성격도 매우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선생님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있어요. 뭐냐면 성격이나 행동 이런 것들, 그리고 그가 맺고 있는 어떤 관계 이런 것들도 매우 중요하지만 진짜 중요한 게 있습니다. 뭐냐면 주인공들은요, 특정한 사건에서 어떤 결단을 내려요. 그런데 그 결단이라는 게 꼭 있잖아요. 길이 여러 개야. 적어도 두 개 이상이야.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주인공이 어떤 것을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그 선택한 결과가 결국 이 작품의 마무리로 이어져요. 그러면서 뭡니까? 그 선택이 바로 이 주제와 관련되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주인공이 막 어떤 행동합니다. 막 이상한 짓을 해요. 그런 거 하나하나 다 그냥 다 분석하려고 하지 말고 결정적으로 어떤 것을 선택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거다. 주인공이 왜 이런 선택을 했지? 이런 생각들을 꼭 한번 해보기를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 사건이요. 사건은요, 뭐 여러 가지 그 막 얘기들이 나오는 가운데서 가장 중요한 어떤 그 인물의 성격이 변하거나 아니면 어떤 배경 자체가 막 변한다든지 뭔가 큰 변화를 요하는 그런 것들이 이제 사건에 해당하는 거죠. 그래서 보통은 갈등이 나타나거나 갈등 속에 대립이 해결이 되거나 아니면 어떤 선택을 해야 되는 어떤 기로, 우리가 이제 갈림길이라 그러죠? 그런 거에 놓이거나 하는 그런 상황들이 나오게 돼요. 그래서 이 사건이 결국엔 인물의 어떤 행동의 변화, 인물 성격의 변화를 가져오는 경우들이 많으니까 사건도 중심으로 잘 봐야 되겠죠. 또 배경 같은 경우에는 제일 중요한 게 또 이거가 아닌가 싶어요. 글 전체의 어떤 분위기. 그렇죠? 그리고 예를 들어서 막 6.25단, 임진왜란 아니래. <laughs> 그 뭐죠? 일제시대. 뭐 이런 거 많이 나오잖아요. 단편 읽을 때 일제시대 진짜 많이 나와요. 어떤 그런 시대적 상황을 보여줌으로써 그 시대의 사회상을 나타내주는 경우들이 배경으로 많이 등장해요. 그래서 예를 들면 명준이 같은 경우에요. 광장의 명준이 같은 경우도 그 사람이 만약에 지금 태어났으면은 글쎄 어땠을까? 근데 그때 당시의 배경이 남과 북이 서로 나뉘어져 있고 심지어 전쟁을 하고 이제 그런 배경이었기 때문에 그가 그런 상황에 놓이고 그런 선택을 할 수밖에 없진 않았을까? 이런 것들. 그런 게 이제 읽으면서 생각이 돼야 되는 부분들인 거예요. 근데 보통요, 선생님이 팁을 한 가지 주자면 요게요, 글 처음 읽을 때 한 페이지 쫙 넘어가기 전까지 웬만하면 나옵니다. 이 사건 같은 경우 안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요. 뭔가 이 분위기가 있어요. 그래서 이따가 선생님이랑 광장, 날개 이런 거 보면서도 한번 해볼 텐데 앞에 부분 한 챕터 뭐 한 단락 뭐 이런 것만 읽어봐도요. 인물, 사건 배경을 짐작해 볼 수 있는 장면들이 나오거든요. 이따가 그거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매우 중요한 게 이거예요. 우리가 읽으려다 보면 평가하고 적용하는 그런 활동을 해야 됩니다. 뭐냐면, 자, 우리가 인물, 사건, 배경을 통해서 이 작품이 어떤 것을 전달해주고 있는지 이제 알았죠. 그렇다면 아, 그랬구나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감상을 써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감상을 쓸 때는 여러분들이 이 분석한 내용들을 실제로 적용해보는 그런 작업을 해야 됩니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한번 연습해봐라 라고 추천해주고 싶은 게 있어요. 뭐냐면, 나라면, 만약에 나라면 어땠을까? 라는 거. 내가 그 인물이었다면? 뭐 이런 거. 예전에요, 뭐 특정 인물 거론하면 안 되지만 안철수라는 그 사람이 내가 이렇게 똑똑하게 뭐 서울대도 나오고 뭐 어쩌고 막 이렇게 하는 데는요, 네, 독서법이 굉장히 효과적이었다라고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말했던 소위 말하는 안철수식 독서법, 뭐냐면 스토리 중심이 아니라 인물, 사건 중심으로 나라면 어떻게 했을까라는 것을 놓치지 않고 적용을 해봤다 그래요. 여러분들도 아무리 짧은 단편을 읽더라도 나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생각들을 하면서 이 내용들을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고 그리고 좀 깊이 있게 그렇게 감상할 수 있는 그런 계기들을, 연습들을 만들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과 본격적으로요, 작품들을 분석하면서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